땅이 너무 그냥 사는 건 그냥 그렇지 맞아 그냥 올려도.
이 노후 건물도 건물이 붕괴함 있어요. 지반침하로 건물이 약간 기울어지고 균열이 계속 가 건물주 사모님과 사장님이 수소문 끝에 저한테 연락이 와 내 집같이 꼼꼼히 지반침하 구조공사합니다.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엠비씨티비 생방송 오늘 아침 엠비엔티비 특종세상 출연업체로 전국적으로 내 집같이 꼼꼼히 건물 붕괴 보강 지반침하 구조공사 업체입니다. 건물이 백 년이 가도 건물이 붕괴 없게 내 집같이 꼼꼼히 지반침하 구조공사합니다. 네, 건물이 백 년이 가도 건물이 붕괴 없게 샘코리아 직원이 내 집같이 꼼꼼히 건물 붕괴 보강 지반침하 구조공사입니다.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엠비씨티비 생방송 오늘 아침 엠비엔티비 특종세상 출연업체로 전국적으로 내 집같이 꼼꼼히 지반침하 구조공사 중입니다. 이 노후 건물, 이 건물가도 건물 지을 때 기초 파일공사가 안 되어 건물이 약간 기울어지고 건물이 균열이 가고 지반침하로 건물이 붕괴하면서 건물주 사모님 사장님이 수소문 때 저희한테 연락이 와 내 집까지 꼼꼼히 지반침하 구조공사합니다. 백 년이 가도 건물이 붕괴 없게 내 집같이 꼼꼼히 지반침하 구조공사합니다. 샘코리아 직원이 건물이 백 년이 가도 붕괴 없게 지반침하 구조공사 중입니다. 엠비씨티비 생방송 오늘 아침 엠비엔 특종세상 업체로 전국적으로 내 집같이 꼼꼼히 건물 붕괴 보강 지반침하 구조공사 중입니다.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옥 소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